네, 구독자가 원래 40명이었나? 40명이었는데 갑자기 39로 바뀌어가지고 제가 유튜브 영상을 많이 찍는 겁니다. 오, 왜 이거 바뀌었지? 여러분들 이거 업데이트 됐어요. 제가 몰랐는데 아침에는 분명히 뭐였지? 우와. 아, 시끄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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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워. 오, 새로운 거 나왔어요. 우와! 우와! 우와, 귀여운 아이들이 있어요. 근데 왜 밤으로 됐지? 왜 놀이터밖에 없냐? 이거 보면 안 되지. 우와! 우와, 알았네요. 어, 귀여워. 이거 됐나요? 우와! 우와! 귀여워! 이렇게 캐릭터, 서로 아침에 분명한 이거는 되지 않았는데, 어휴, 귀여워. 귀여워 죽겠어. 그럼 아무거나 한번 꾸며볼게요. 눈 색깔은 없고요. 눈썹은, 귀여워. 이 눈썹 말고 이게 당당한 표정으로. 안녕하세요. 와. <laughs> 와. 와, 머리는 진짜 다양하다. 여자 머리, 삐삐 머리? 삐삐 머리라고 할까요? 우와. 기저귀도 살 수 있어? 바지는 이런 기저귀가 없어지네요. 아니, 귀여워. 신발은 이걸로. 제가 의자에서 하고 있어서 원래는 어디에 있었더라? 그냥 기억 안 나니까 넘어갈게요. 아기를 한번 어디다 데려와 볼까? 우와. 그 아기가 이렇게 돌아주면 서는데, 이렇게 하면 앉아요. 우와, 신기하다. 이런 거 진짜 처음 봤어요. 우와. 제가 업데이트 안 했는데, 여기 안쪽에 들어와 입을 수 있나요? 어머나! 또 아기가 있었어? <gasps> 귀여워. 너무 귀여워 죽겠다. 너무 귀여워. 아, 이건 진짜 언제 자라요?
아니, 이거 외국인들 이거 주세요. 저는 못 읽어요. 한국인이어서. 저 학교 안 다니거든요. 지금 유치원생인데 유튜브 찍고 있거든요. <gasps> 이게 뭐야? 와, 이게 뭐예요? 우와! 원래 제가 첫째는 이거 없었고, 이거 없었고, 이거 없었고, 이거 없었고, 이거 없었고, 이거는 공사 중이었고, 이거 공사 중이었고, 이거 없고, 막 이랬었는데, 지금 업데이트 많이 하니까, 우와. 제가 얘 한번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신기해. 아, 지우고 싶은데. 얘 지울게요. 아, 너무 귀여워. 선생님, 이거 고아원 아니야, 고아원? 고아원 아니야? 고아원인가 봐. 이런 아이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상황극 시작해볼게요. 우리 아우, 근데 <laughs> 제가 모르는 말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아이 입양하러 왔는데요. 예, 무슨 아이를? 잠깐만 기다려. 여기 있어. 우와. 우와, 이 아이 엄청 귀엽다. 이 아이가 정말, 정말 귀엽네요. 정말 귀여워 죽겠어. 이 아이로 할게요. 네, 알겠어요. 고아원에서 진짜 오래 자랐나봐요. 네, 맞아요. 얘는 2012년에 버려져 있어가지고 가져와서 2013년까지 자라고 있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우와, 너무 신기해요. 저는 이거 언제 열릴지 진짜 기대하고 있었는데. 설마 구매는? 아, 구매는 안타깝게도 없네요. 그래도 아주 좋다. 이거 진짜 신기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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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왜 아이가 없어? 아이가 없는 이런. 아, 이 아이가 그 침대 주인 아이였나봐요. 치워. 달려. 안녕. 하이, 헐. 제가 이따가 손 보여주는 그 영상을 찍고 싶거든요. 근데 제가 손톱이 좀 커요. 왜냐하면 지금 키가 크거든요. 다른 친구들보다 더 큰데 제가 아름다운 세상 불러줄까요? 불러요 사랑의 노래를 작은 가슴 가슴마다 모은 사랑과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아름다운 세상. 저는 안 맞은 놀이가 하나 있어요. 그건 바로 유물에스크입니다. 맞나요? 제가 말한 거? 기억이 안 납니다. 지금 바로 유튜브를 사용할 수 없잖아요. 오늘 다양한 게임을 해보려고 가져왔어요, 여러분들. 이제 다양한 게임이니까 이거 너무 신나서 한 번 더 해볼게요. 계속, 계속 해볼게요. 네, 잘 들어와서. 뭐야, 왜 다시 되지? 왜 다시 되나요? 아, 진짜 귀찮아 죽겠다. 왜 다시 시작되냐고. 진짜 짜증나. 누가 했다고 왜 무섭게 할 거야. 이거 진짜 신기해. 그래서 제가 방에서 하겠어. <laughs> 자야겠어. 문 닫고. 왜 아이가 없어요? 왜 아이가 없냐고요? 처음으로 한번 들어와 볼까요? 와! 귀여워. 나랑 시시탈 없어? 나 탈래. 야, 야, 재밌다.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방망이요? 방망이? 방망이니? 지금 진짜 사람처럼 이렇게 있네요. 사람처럼 이렇게 표정이 이게 똑같이 있긴 하지만 어디 보자. 이거 나왔죠? 뭐. 아, 이제 누르면은 표정 안 나오네. 안 나오네, 이제. 이제 안 나오네요. 이게 없기 때문에 좀 불공평한 느낌으로. 나 이제 그만하려. 까고. 너무 싫어. 얘들아, 우리 같이 놀래? 내가 토끼하우스 준비했죠. 우와, 우와, 나 할래, 나. 아, 나도 다른 거 하고 싶은데. 무슨 어디서 아이 우는 소리가? 잠깐만 기다려줘. 우와, 애기도 뛰네요. 그만 무서워. 잠깐만 기다려봐. 우와, 얘도 띄용띄용. 부셔질 것 같은데, 선생님 하면. 네, 그 아이는 이름이 뭐라고 할까요? 진노래? 노래는 좀 이상한데? 아무튼 아리라고 할게요. 아리. 아리가 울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만나요. 이러입니다.
아이, 지지배야. 나와, 이제. 아우. 나와, 이제.